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난소수술은 난소낭종, 난소기형종, 난소에 생긴 자궁내막종 등으로 난소에 생긴 비정상적인 조직을 제거하거나 한쪽 난소 자체를 절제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수술을 하고 나서 혈액 검사를 하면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나이에 비해 낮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당한 정도를 넘어서 극단적으로 수치가 낮아지면 조기 폐경에 우려가 있다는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혼 여성이라면 또 나이가 사십 대 전이라면 그 충격이 생각보다 큽니다. 다행히 한방치료를 통해 난소 기능을 회복하여 에이엠에이치 수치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난소 문제로 수술을 하였다면 수술 후 치료를 빨리 시작할수록 난소 기능 회복에 유리합니다. 수술 후 단계별 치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단계는 수술 직후의 치료입니다. 수술 후부터 추웠다가 더웠다가를 하고 몸에 오한이 생겨 감기 기운이 들고 사람에 따라 갈증이 나는 증상, 울렁거리는 구역감, 가래가 끓는 증상, 수술 부위가 따끔거리고 아픈 증상, 설사 등의 증상이 함께 나타납니다. 이는 수술 부위가 잘 아물지 못하고 벌어진 부위에 계속 염증 반응이 생겨서 나타나는 현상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 이러한 증상을 보이는 환자를 진찰해 보면 맥은 빠른데 추위를 느끼거나 맥이 느린데도 열감을 느끼는 특유의 맥, 즉 옹저의 맥이 나타나게 됩니다. 수술 부위가 완전히 아물지 못하면 염증이 지속적으로 생겼다가 아물었다가를 하는 과정에서 조직에 유착이 생길 수도 있고 전체적인 체력 저하와 난소 기능의 저하를 유발하게 됩니다. 염증으로 부풀어진 조직의 염증 물질을 제거하고 진정시키는 치료작용을 하는 가미불황금 정기산과 수술 부위에 생긴 농을 배출하고 새살을 빨리 돋게 해주는 가미십전탕, 십전대보탕 등의 배농 생기게 해주는 처방을 사용하여 치료합니다. 수술 후 회복이 빠를수록 난소 기능 회복에 유리합니다. 두 번째 단계의 치료는 한기로 인해 차가워진 하복부를 따뜻하게 하여 난소와 자궁의 혈류를 개선하는 치료입니다. 문제가 된 난소의 조직을 제거했다고 해서 애초에 병이 생긴 원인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난소 수술을 해야 하는 질환은 한방에서 산증에 해당합니다. 산증은 한기가 아랫배에 침범해서 생식기에 생기는 질환입니다. 한사가 몸에 침입하면 경락을 따라 기와 혈이 정상적으로 운행하지 못합니다.
특히 하복부의 순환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난소에서 관을 통해 삼출물이 잘 빠져가지 못하고 저류되어 낭종을 이루거나 기혈의 흐름이 정체되어 혹이 생깁니다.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고 한사를 제거하는 치료를 함으로써 난소의 문제를 일으킨 상황이 개선되어야 난소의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지친 난소를 회복시켜 난소의 가장 중요한 기능인 배란을 원활하게 만드는 치료입니다. 난소 기능 저하는 보통 생리의 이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생리 주기가 느려지거나 빨라지며 생리양이 줄어들거나 많아지는 것을 수개월 동안 반복하면서 생리를 두 달, 석 달 혹은 그 이상은 안 하다가 생리가 끊어지게 됩니다. 사물탕, 대영전, 팔물탕 등의 혈이나 기혈을 보충하는 처방을 통하여 자궁과 난소의 혈액 공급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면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정상으로 회복되면서 조기 폐경의 우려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난소 수술 후 단계적인 치료를 통해 난소 기능을 회복하고 조기 폐경을 예방하는 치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수술을 하셨다면 적합한 치료를 통해 몸과 난소의 기능을 회복해야 합니다. 조기 폐경의 우려에서 벗어나 밝은 얼굴을 되찾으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